이 서영우가 일하느라 잠 못 잤단 말, 네 코 꿰다. 그 뜻이에요?
무슨 어른 걱정하시니까 그렇지. 내 말 믿으시잖아. 이제 주변 정리 좀 해. 여자 나이 40이 넘으면 품격이 최고의 매력이야.
나 이거 진작부터 묻고 싶었는데. 릴리한, 한마담? 당신 민학장하고 어떤 사이야?
응?
왕년엔 고객, 현재는 애인?
아! 쌍년아. 뭐? 다시 말해봐.
나!
미친 거! 아!
나오세요. 후반전.
세상에! 나! 문 닫아! 오늘 끝장 본다 아주. 5천만 중 한 사람만 다 빼고 다 하는 얘기를 누가 지 입으로 떠들어 바보가.
회장님 들으세요.
나 이 돌다가 채우고 물 내려버릴 거야. 제발 그만 좀.
네, 여보. 둘이 똑같아.
너 대체 누구 편이니?
나야 언제나 내 편이지. 웃으면서 나가.
역하다.